아기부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만들기는 삼십구 과 말씀을 소중히 여겨요입니다. 아멘 아멘. 손요이로 말씀을 읽고 두런두런 성경 이야기를 들어요. 조물조물 말씀 액자 만들기를 해요. 삼십구 과 어린이 교재와 풀 그리고 리본끈이 필요해요. 자, 준비되었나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믿음으로 콩콩콩. 나는 하나님의 어린이에요. 말씀을 소중히 여겨요. 한 번 더. 나는 하나님의 어린이에요. 말씀을 소중히 여겨요.
말씀을 소중히 여겨요. 우리는 하나님의 어린이에요. 하나님의 어린이는 말씀을 소중히 여겨요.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반짝반짝 두 눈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요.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쫑긋쫑긋 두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콩닥콩닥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요. 사랑해요 하나님. 나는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의 어린이에요.
삼십구 과 어린이 교재를 선대로 뜯어주세요. 오늘은 하트가 많아요. 하트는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뜯어주세요. 빨강색 하트는 반으로 접어서 풀칠 위에 붙여볼게요. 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둘, 셋. 먼저 풀칠을 한꺼번에 하고 전도사님은 세 개를 붙여볼게요. 풀칠과 풀칠이 만날 거예요. 예쁜 하트꽃 완성. 두 번째 하트꽃도 완성. 세 번째 하트꽃도 완성. 나머지 네 개의 하트는 모서리 풀칠 부분에 붙여줄 거예요. 모서리에 먼저 풀칠부터 해볼게요.
풀칠 글자가 만나도록 하트를 붙여주세요. 보라색 하트도 그리고 노란 하트도 이렇게. 우와, 멋진 액자가 되었어요. 액자 위쪽에 구멍이 있어요. 이 펀치 구멍에 리본끈을, 리본끈을 끼워서 묶어볼게요. 짜잔, 완성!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고 소중히 여겨요. 만나송이 수첩에 매 주일에 성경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매일 만나송이 수첩에 담긴 성경 이야기를 자녀에게 들려주시고 기도해 주세요. 가정 예배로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가정, 일주일 중 하루는 특별하게 가정 예배를 드려주세요. 이번 주 가정교회학교 안내입니다. 부모님, 성경 이야기를 우리 자녀에게 읽어주세요. 뒷장에는 활동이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요. 성경 스티커를 붙이고 가족들과 함께 손유희를 따라해 보세요. 오늘의 말씀 만들기는 여기까지 우리 기도로 마칠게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